여러분 안녕하세요, 삐맨입니다. 그 질병 사태 이후 국내 극장가 그리고 VOD에서도 마블 영화가 재개봉, 할인 판매 등을 시작했고 과거 23개의 마블 영화들을 보는 트래픽도 자연스럽게 상승하고 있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과거 마블 영화 속 알고 보면 반가운 카메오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처음부터 조금 씁쓸하지만 카메오 하면 당연히 떠오르지 않을 수 없는 마블의 아버지 스탠리가 있는데요. 디즈니 마블 영화뿐 아니라 폭스 마블, 소니 마블 애니메이션 영화에도 대부분 출연해왔지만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마지막으로 실물 카메오는 볼 수 없게 되었으며 2018년 11월 그가 사망한 후 개봉된 첫 번째 영화인 캡틴 마블은 그를 기리는 마음으로 스탠리 버전 마블 스튜디오 인트로도 포함되었습니다.
The Jericho.
다음은 아이언맨 1, 2, 3편에 출연한 카메오들입니다. 먼저 아이언맨 1편의 굴미르에서 토니를 위협하던 텐링의 잔당들 중 이 남자는 톰 모렐로라는 천재적인 기타리스트인데요. 그는 아이언맨 1, 2편 OST 제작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톰 모렐로의 엄마는 기타리스트로서 사람들에게 인상을 주고 싶으면 좋은 학벌을 가져보는 게 어떠냐 해서 하버드 대학을 나온 별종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아이언맨 2에서 눈에 띄는 카메오로는 테슬라와 스페이스X, 페이팔의 아버지인 현실 토니 스타크, 일론 머스크인데요.
Elon, how's it going?
Hey.
Those Merlin engines are fantastic.
Oh, thank you.
Yeah.
Yeah, good idea for an electric jet.
You do.
Yeah.
Then we'll make it work.
심지어 전기 제트기에 대한 언급도 하며 카메오 출연 와중에도 쩌는 현실 반영을 볼 수 있는 인물입니다.
You want a massage? I'll have
그 다음은 마찬가지로 현실 세계 유명인인 DJ AM인데요. 토니의 생일 파티에 DJ로 출연했고 제임스 로드와 토니가 싸울 때 나오는 음악은 그가 직접 영화를 위해 제작한 곡이기도 합니다.
Yes, Mr. Stark.
Give me a fat beat to beat my <laughs> buddy's ass.
안타까운 점은 평소 마약 중독으로 고생하던 그가 촬영 2달 뒤 자택에서 약물 과용으로 사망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깨알 같은 카메오는 스타크 엑스포에서 난리가 끝나고 페퍼가 말을 거는 경찰인데요.
When you get here, I think you should station them at the south, east, and both west exits.
Yeah, we shut down the 7 train in and out of Willets Point already.
We'll have city buses there to ferry people to till the park is clear.
그는 아이언맨 2의 작가 중 한 명인 저스틴 테록스입니다. 많은 분들의 최애 영화인 아이언맨 3에서는 크게 눈에 띄는 카메오들은 없었는데요. 텔레비전에서 아이언 페이트리어트를 조롱하는 MC인 조안 리버스는 본인 배역으로 출연한 미국의 전설적인 코미디언 중 한 명입니다.
Iron Patriot, just in case if the paint was too solid.
그리고 방송국 버스에 탑승한 토니를 보고 기겁했던 카메라맨.
Mom, I need to call you back. Something magical is happening.
토니와 비슷한 스타일링으로 웃음을 줬던 게리는 마찬가지로 베테랑 배우인 아담 펠리입니다.
I don't know if you could tell, but I have like patterned my whole look after you. My hair's a little, it's not right because there's.
세 번째는 캡틴아메리카 시리즈에 나왔던 카메오들입니다. 먼저 관객들이 스페이스 스톤을 최초로 목격할 수 있는 캡틴아메리카 퍼스트 어벤져의 노르웨이 톤즈버그 장면인데요. 이때 레드스컬과 대면하는 이 할아버지, 낯이 익지 않나요? 살을 조금만 빼놓으면 보이실 텐데요.
Potter,
바로 해리포터의 아구스 필치인 배우 데이비드 브래들리입니다.
What you seek is just a legend.
You're a hero.
또 기억해두실 만한 카메오는 덩치가 커진 스티브 로저스의 첫 키스 상대였던 장교인데요. 이분은 나탈리 모더라는 배우로
남의 물건은 함부로 손대는 게 아닌데.
훗날 왕좌의 게임 마저리 티렐로 유명해집니다.
Wife will have a few secrets from her, I hope.
다음으로 캡틴아메리카 윈터 솔저에서는 매우 상징적인 카메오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바로 버키 반즈를 고문하려 준비하는 하이드라 일당들 중 이 남자는 에드 브루베이커로 2차 세계대전에서 죽은 버키 반즈를 되살려 윈터 솔저로 만든 원작 코믹스의 작가입니다. TMI를 하자면 닥터 스트레인지의 기원, 토르의 코믹스 작가로도 유명한 마이클 스트렉진스키는 토르 1편에서 묠니르를 들어올리려 했던 첫 번째 남자였습니다. 이들 외에 주목해볼 만한 카메오는 캡틴 일당을 보고 당황하는 쉴드의 직원인데요. 그는 배우 데니 푸디로 캡틴 아메리카 시리즈와 어벤져스 시리즈의 감독들로 유명한 루소 형제의 과거 작품이자 대학가의 코믹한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 커뮤니티에 출연했던 배우입니다. 단순히 과거의 배우를 데려왔기 때문에 재미있는 것이 아니라 커뮤니티라는 드라마에서 데니 푸디의 캐릭터 아벳 나디르는 영화광이라는 설정을 갖고 있었고, 그 때문에 드라마에서도 다른 유명 드라마 세트를 찾아가 카메오로 출연하는 에피소드도 있었는데요. 이런 아벳 나디르의 설정을 그대로 가져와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에도 아벳이 카메오로 출연했다를 오랜 팬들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Go break some eggs.
드라마 커뮤니티 출신의 또 다른 대표 카메오는 바로 짐 래쉬로 토니가 MIT에서 연설을 끝내자 호들갑을 떨며 말을 했던 MIT 학장이었습니다.
Tony, so generous, so much money.
욕망에 가득한 학장이라는 설정은 마찬가지로 드라마 커뮤니티에서 짐 래쉬의 캐릭터 크레이그 펠튼을 그대로 가져온 것인데요.
Out of curiosity, will any portion That grant be made available to faculty. I know, ooh, gross, but hear me out.
커뮤니티 출신의 마지막 카메오는 한국계 미국 배우 켄 정으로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 앤트맨의 트럭을 보관하던 창고의 경비원이었습니다. 물론 경비원이라는 설정도 커뮤니티에서 켄 정의 캐릭터 세너 창이 1년 동안 학교의 경비원으로 생활하던 에피소드를 차용한 것으로 루소 형제가 마블 영화에 자신들의 과거 추억들을 광활하게 퍼뜨려 놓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Well, how would you like to be the new head of security?
I had to think fast.
Yes.
What the hell is that?
네 번째는 토르 라그나로크의 대표적인 카메오 3인방이었으며 로키의 죽음을 그린 연극의 배우들로 출연한 로키 배역의 맷 데이먼,
Build a statue for me.
토르 배역의 루크 햄스워스,
With my helmet on, with the big bendy horns.
오딘 배역의 샘 닐입니다. 세 사람은 토르 배역의 크리스 햄스워스와 코르그이자 영화감독인 타이카 와이티티가 전화 몇 통을 주고받으며 캐스팅한 것인데요. 맷 데이먼은 어렸을 때부터 데어데블을 좋아했기 때문에 데어데블 배역이 아니면 마블 캐스팅에 큰 관심을 두지 않아서 흔쾌히 수락한 것이고, 루크 햄스워스의 경우 햄스워스 집안의 맏형으로서 편히 배역을 수락한 것 같은데요. 참고로 첫째 루크, 둘째 크리스, 셋째 리암으로 햄스워스 집안 삼형제는 모두 배우들입니다. 다섯 번째는 마블 역사상 몸값은 높은데 가장 짧은 출연 시간을 기록한 데드풀2의 베니셔, 브래드 피트입니다.
Maybe the wind can't blow what it can't see.
브래드 피트의 경우 대본을 읽던 라이언 레이놀즈가 베니셔가 전기에 지져지는 순간 유명 배우 카메오를 넣자고 제안했고, 빵형에게 전화를 걸자 곧장 승낙을 합니다.
Jarvis, you there?
At your service, sir.
여섯 번째는 목소리 카메오로만 출연했었던 사람들입니다. 아마 자비스의 목소리가 훗날 비전인 폴 베타니인 것.
The suit's at 48% power and falling, sir. That chest.
Why does your vision sound like Jarvis? We reconfigured Jarvis's matrix.
프라이데이는 아일랜드 배우 캐리 콘돈.
Mr. Stark is no longer connected.
스파이더맨 수트의 AI인 캐런은 비전 배역의 폴 베타니의 와이프이자 오스카 수상 배우인 제니퍼 코넬리.
This is your chance, Peter. Kiss her.
여러분이 새로 알아가실 분들은 먼저 블랙팬서에서 슈리의 연구실에 있던 AI 목소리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출신의 미국 코미디언 트레버 노아.
Remote driving system activated.
스파이더맨 파프롬홈의 이디스는 돈 미셸 킹이라는 마블에서 오랫동안 일한 영화 편집자였고,
Target is Brad Davis. Initiating strike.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에서 영화 초반 스타로드에게 시비를 걸던 감옥 속 푸른 덩치의 목소리는 네이슨 필리온이라는 배우입니다.
참고로 네이슨 필리온은 제임스 건 감독의 과거 호러 영화인 슬리더의 주연 배우 중 한 명인데요. 슬리더의 네이슨 필리온과 함께 출연했던 배우는 스타로드의 정신적 아버지 욘두 배역의 마이클 루커입니다. 또 가오갤2의 목소리만 출연한 배우는 리암 햄스워스의 전 아내인 마일리 사이러스인데요. 그녀가 맡은 캐릭터 메인프레임이라는 안드로이드는 원작에서 토니 스타크가 제작한 것이기도 하고
I miss you guys so much!
바로 그 옆에 있는 알레타 오고드 역으로 출연한 양자경은 90년대 홍콩 영화를 재밌게 본 제임스 건이 꼭 캐스팅에 넣겠다고 해서 출연한 것이라고 합니다. 양자경과 마찬가지로 가오갤에 출연한 제임스 건의 추억 속 또 다른 인물은 미국 독립영화계의 대표적인 감독이자 작가인 로이드 카프만인데요. 그는 제임스 건에게 영화를 가르쳐준 감독으로 대사도 하나 주어집니다. 네, 여기까지가 마블 영화 속 숨겨진 카메오들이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감독과 혹은 출연 배우들과 과거 작품들에서 함께했던 인연들, 마블 코믹스와 관련 있는 인물들, 그리고 각계의 유명인사들이 카메오로 출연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늘 영상과 같이 영화 외적인 비하인드에 대해 알아보고 싶으시다면 영화 비하인드 재생 목록에 정리해두었으니 사회적 거리두기 하시며 한번 확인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
Assemble.